네, 안녕하십니까, 하버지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2023년 9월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또 가을하면 또 남자들에게 굉장히 패션의 계절이지 않나요? 옛날에는 트렌치코트 되게 많이 입었는데 요즘에 날씨가 되게 애매해서 트렌치코트를 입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름이 시작되고 가을이 오기 전에 겨울이 찾아오는 현상이 요즘 되게 많은데 2024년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편집샵 하바티랑 국내 너무나 잘하고 있는 브랜드들이랑 이제 협업 제품들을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브랜드에서 가을, 겨울 제품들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근데 그 기다리는 제품 중에서 우리랑 협업한 그 브랜드들도 좀 기다리는 제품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근데 진짜 되게 괜찮아요. 저희가 너무 만족해서 협업한 제품들이어서 아직 확정 나지 않는 브랜드들은 설명 안 하고 확정은 났는데 좀 수정될 수 있는 요소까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콜라보가 확정된 브랜드는 러프사이드, 셔터, 홀리선, 히스헤지스, 아포페니안 5가지예요. 이 5가지 브랜드가 히스헤지스를 제외하고 나머지 브랜드들은 저희 샵에서 거의 시작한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시작한 브랜드라는 의미가 아니라 거의 딜러샵이 저희 샵이 거의 첫 번째 샵이어서 2017년, 18년도부터 되게 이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는 정말 애정가는, 팔이 안으로 굽듯이 애정가는 브랜드들인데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제품인데 이제 이게 러프사이드 멀티 스트라이프 롱 슬리브 제품이에요. 이게 가격이 아마 7만원 후반대로 제가 알고 있고, 요거는 요 영상이 나갈 때 출시를 했을지 하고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멀티 스트라이프 소재가 한 두 시즌, 세 시즌 정도 했는데 저희가 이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판매가 잘 되고 개인적으로 스트라이프가 요즘 거의 전성시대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제 그 스트라이프에 다양한 색상이 있으니까 이게 되게 매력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원래 이 멀티 스트라이프가 있는 원단을 하지 말고 새로 제직해서 새로운 원단으로 개발을 하자라는 생각을 제가 얘기한 건 아니고 러프사이드에서 먼저 제안을 해주셔서 이렇게 출시하게 됐는데, 요게 보면 되게 이뻐요. 그래서 그레이 색상, 아이보리 색상, 그리고 버건디 색상, 그리고 약간 블랙 색상, 이렇게 한 4개인가? 하나, 둘, 셋, 4개. 네 가지 컬러가 되게 조화가 잘 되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제가 콜라보해서 그런 게 아니라 되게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롱 슬리브 요거 되게 매력적이고 요 제품 출시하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 새로 제직해서 아마 요 원단이나 요 컬러로 나온 원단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에서 아마 나오지도 않을 것 같고, 만약에 다른 브랜드에 똑같이 나온다, 아마 그러면 좀 참고를 하지 않았을까요? 아무튼 요거 출시하고, 그리고 러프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bomber 자켓도 출시하는데 그거는 아직 9월 말에 출시하는데 아직 나오진 않아서 그거는 또 나오면 제가 기회가 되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는 이거 나온지 모르겠는데 이거 셔터랑 지금 콜라보 하고 있는 제품인데, 그 프랑스군의 M35 팬츠 있잖아요. 그걸 모티브로 해가지고 이제 fatigue 팬츠로 나오는 데님은 꽤 많잖아요. 근데 M35 팬츠로 나오는 거는 거의 없고, 온즈 같은 경우는 14, 15온즈를 써서 되게 두툼한 원단을 써서 one wash로만 아마 출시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워싱 제품도 출시하려고 했는데 저는 이 one wash 제품이 요 제품에서는 더 멋있게 느껴져서 아마 요걸로 출시할 것 같고, 요거는 아마 콘데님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한 10만원 후반대로 판매하지 않을까 싶고, 뒤에는 디테일 이렇게 다트가 잡혀있고 two pocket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지금 아마 좀 실루엣을 좀 조정을 해야 돼가지고 디테일은 너무 이쁜데 실루엣 조정해야 돼서 이제 좀 아마 한번 수정을 하고 생산이 들어갈 것 같고, 근데 이게 되게 처음에 재밌었던 게 여기에 사실 원래 여기에 턱을 잡았었어요. 턱을 잡았었는데 턱을 잡으니까 여기에 모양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민망하기도 하고 이거 좀 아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랑 얘기도 했는데 요거는 턱을 빼야겠다 해서 빼고, 원래 여기 포켓이 하나였어요. 근데 실수로 포켓을 두 개 했는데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더 안정적으로 보여서. 그래서 two pocket하고, 이렇게 실수에서 오는 새로운 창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것도 대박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옛날에 홀리선이랑 요 핑크 색상으로 지금 머플러로 협업을 지금 3년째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 겨울, 재작년 겨울에도 했고 이번 겨울에까지 3년째 하고 있는 제품인데, 저희가 이때까지 출시할 때마다 다 품절됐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겨울철 코트나 패딩 같은 거에 다 어둡다 보니까 핑크색소 포인트 주기 위해서 많이 구매하신 것 같고, 또 여자친구나 아내한테 선물하려고 많이 구매하신 것 같고, 요거는 3년째는 아니고 작년에 출시했었는데 작년에 또 판매가 너무 잘 되고, 차콜 색상이 이제 사실 겨울 옷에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이 차콜 색상도 동일하게 저번 시즌, 저번 시즌 아니지, 작년 시즌이랑 동일하게 또 출시를 했어요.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이 두 컬러도 이번 주 금요일날 출시를 하는데 이 영상이 언제 나갈지는 몰라서 한번 이것도 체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선물하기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번에 홀리선에서 선물하기 되게 좋게 이렇게 박스로 같이 패킹해서 아예 판매가 돼요. 이거 이제 박스를 여기서 다시 사는 게 아니라 이 박스 자체가 패킹돼서 나가요. 그래서 이거 아마 초록색이어서 그런지 크리스마스까지 아마 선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되게 박스 자체가 되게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 출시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 지금 요거 이제 요게 아포페니언 lumberjack 셔츠인데, dyeing lumberjack 셔츠인데, 이게 이제 아포페니안이 저희 하바티에서 원래 팝업을 했었어요. 팝업을 했었는데 아포페니안 대표님이 요거에 이제 블루 색상이랑 그 브라운 색상을 입고 오셨어요. 근데 이거 뭐예요? 너무 이쁘다 해가지고 보니까 다음 시즌에 출시할 샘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직 제품이 출시하지도 않았는데 이거 너무 이쁜 것 같다. 이거 pigment dyeing한 거 너무 이쁜 것 같고, 이게 보시면 이 dyeing하기 전에 격자 무늬가 있어요. 이 격자 무늬가 있는 거에 dyeing을 하니까 그 격자 무늬가 은은하게 보이는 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저희 너무 exclusive 하고 싶은데 혹시 가능하냐 하니까 가능하다고 하셔서 바로 그냥 올리브 색상 바로 꽂고 바로 샘플 나왔는데 기장이 살짝 짧아가지고 기장 좀 더 늘리고 바로 생산 넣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추석 전후로 아마 출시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근데 이게 원단 자체가 deadstock이어서 아마 저희가 첫 판매하고 난 그 이후에는 reorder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사실 판매가 너무 잘 되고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혹시나 너무 설레발해서 너무 괜찮아서 reorder 할 수 있으면 어떡하냐, reorder 해야 되면 어떡하냐라고 여쭤봤는데 뭐 그때 보고 생각해 보신다고 한번 자기가 그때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말씀하시긴 했거든요. 근데 일단 기본 자체는 원단이 없어서 reorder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진짜 대박이고 너무 이뻐요. 근데 사실 콜라보 말고 블루 색상이랑 이제 브라운 색상도 되게 이쁜데 저는 콜라보라서 그런지 이 올리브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마지막! 이게 진짜 대박인 게 작년에 그 저희가 히스헤지스랑 중기장에 이제 패딩을 출시를 했었어요. 네이비, tan 색상, 이제 오렌지 색상. 근데 이제 tan이랑 네이비는 되게 반응이 좋았고 빨랐고, 오렌지 색상이 조금 이쁘다 이쁘다 했는데 반응이 확실히 늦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구스 다운을 한 40만 원 초반대 판매했었나? 아무튼 그 정도의 가격대에 판매했었는데, 그래서 그거가 이제 헤지스라는 브랜드랑 하바티랑은 좀 원래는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이 됐는데, 작년에 그런 좀 큰 회사랑 대기업이랑 이제 협업을 해보면서 되게 저는 재밌더라고요. 제가 하지 않았던 그 사이클대로 업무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 대기업에서 생산력과 우리의 그런 아이디어라고 해야 되나? 아이디어인가?
아무튼 그런 것들이 결합이 돼서 출시하는데 너무 매력적이어서 이번에도 좋은 제안을 받아서 다시 한번 협업 제품을 출시하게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출시할 제품이 현재 이제 두 가지인데, 일단 첫 번째 제품 하나 요것만 설명해 드리면, 지금 요 색상과 이 지금 네이비인데 요거랑 차콜이랑 오렌지 색상. 아, 오렌지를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오렌지를 저는 너무 좋아해요. 오렌지, 네이비 이런 거. 그래서 오렌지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출시를 하는데, 이게 3 레이어 원단의 후드 자켓이에요. 후드 자켓인데 안에 결합용 이제 그 덕 다운 라이너랑 결합이 되는 제품인데, 요 라이너가 있음으로써 거의 패딩처럼 되게 따뜻하고, 그리고 결합 상품이기 때문에 따로 분리해서도 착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3 레이어다 보니까 아무래도 투습 기능도 있고, 그리고 제품 자체가 실루엣 자체가 되게 멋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처음에는 이걸 결합을 해서 이렇게 입었을 때 와 진짜 멋있다 해서 저희가 디테일이나 좀 핏을 수정하고 있는 단계인데, 정말 재밌는 거는 이 바깥에 있는 이 후드 자켓을 빼고 이 라이너만 입었을 때도 되게 매력적이에요. 오히려 라이너가 더 마음에 들 정도. 그래서 아무튼 이 라이너는 정말 현재 가격 때문에 구스다운보다는 덕다운으로 아마 진행을 할 것 같고, 요것만 입어도 되게 매력적이에요. 제가 요 제품 우리 내부적으로 한번 회의를 했을 때 이 라이너만 출시하고 싶다라는 의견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제품도 되게 매력적이고, 그러니까 되게 어디서, 그러니까 이게 엄청 디테일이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이것만으로도 되게 그냥 뭐 무난무난하게 입고 싶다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되게 디테일 있고 뭐 엄청난 디자인이 들어간 옷이다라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요것도 되게 매력적입니다. 아, 제가 너무 속사포처럼 콜라보 라인을 얘기하긴 했는데 되게 짧게 영상 촬영해서 딱 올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좀 빨리 얘기하긴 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도 되게 소통을 하고, 그리고 저희도 협업 제품들을 앞으로 더 출시하는 것들을 좀 영상으로 풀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요즘 유튜브 하면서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예전에 제가 초반에 편집샵 운영할 때는 그 하바티라는 계정을 제가 답변하고 댓글하고 DM도 다 답장하면서 되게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게 그게 되게 재밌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직원들도 생기고 회사도 조금 그때보다 성장하다 보니까 모든 것을 제가 소비자분들이랑 같이 소통을 못하니까 개인적으로는 저는 너무 아쉽고 좀 재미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요즘에 최근에 유튜브 통해서 댓글 다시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답장하고 또 사람들의 피드백도 받아보면서, 아, 예전에 하바티 초창기에 편집샵 운영할 때, 사업 시작할 때 그때 그런 감정들이 생각나서 저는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피드백도 많이 주시고 비난도 아프지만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 콜라보 제품 가을 겨울에 많은 사랑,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9월에 이제 가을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는데 요때 또 감기 조심하시고 또 가족들이랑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